그대로 금세. 그렇지. 76회에서 이제 뜨네. 아, 씨발. 무기 나왔네. 아. 롬망이 대형검이야 또. 아. 푸아 반갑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2D 그래픽 약간 메이플 스토리 방식의 그런 게임이 또 되겠고, 메이플 like류 게임이 또 되도록 하겠습니다. 대충 뭐 게임을 돌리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1장부터 7장까지. 약간 태권도 1장부터 7장 배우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6장까지 밖에 없나? 아무튼 제가 흰띠라 가지고 잘 모르는데 1장부터 7장까지 깨시면은 엔드 컨텐츠 볼 수 있거든요. 그런데 뭐 시간이 크게 들이는 거 아니야. 근데 엔드 컨텐츠 이게 끝나고 나면 해야 될 게 뭐냐? 장비부터 해가지고 유물도 이제 에픽이고 요 다음에 전설로 또 가셔야 되거든요. 노란색으로. 그러니까 파밍 또 좋아하시는 형님들이 이 게임을 좀 좋아하실 것 같고, 무과금 형님들도 충분히 또 그렇게 안 지르고도 충분히 또 할 수 있고, 5성을 리세마라로 좀 가져가시는 걸 좀 추천드리는 걸 좀 말씀드릴게요. 리세마라 하셨을 때 좀 괜찮은 캐릭터를 좀 들고 해야 돼. 아니면은 게임 할 맛이 일단 안 나. 열심히 리세마라 하셔가지고 저는 한 120번 정도 하니까 나오던데, 형님들은 아마 운이 좋으시니까 한 번만에 5성을 또 드실 것 같아요. 저처럼 운 없는 렉기는 한 120번 정도는 좀 했거든요. 아무튼 도감에서 1tier 좀 말씀드리면서 조금 진행을 해볼게요. 어떤 걸 또 뽑으셔야 되냐. 아트리셰. 아트리제는 거의 트리시 쓰레기입니다. 트리시 쓰레기 버리고, 세이야, 세이야, you say, I say, you say, 아 세이야. 세이야는 약간 힐러 개념으로 좀 센 편이거든요. 힐러, 또 이쁘기도 이뻐. 세이야 좋거든요. 스킬은 안 나오나? 이런 식으로 뚜까 패고 좋아. 엎어치기 하면서 때리면 힐을 그렇게 좀 채워주면서 물 이거 생명 나이기욕다 속성 저항력이 또 낮아지면서 서포터 느낌으로 완전 세이야, 오마 세이야. 에둘워드는 약간 유부남 분들이 애둘 아빠 느낌으로다가 유부남들이 좀 좋아하는 캐릭터 에둘워드. 애둘 이상이신 분, 유부녀, 유부남들만 좀 키우시는 걸로 약간 1tier. 그리고 산사, 산사르, 그냥 사르르. 애 몸은 약간 여리여리하게 생겼는데 딜이 미쳤어. 1tier, 가tier, 산사르. 사르르 안 녹아. 몹들이 사르르 녹아버려요. 산사르 좋고. 사르카. 아, 약간 아리까리한데 근데 공속이 미쳤어요. 약간 1.5tier지만 딜 미쳤다. 사르카. 와, 완전 유레카 외칩니다. 진짜로. 사르카 키워보시고요. 그 다음에 엘리야르. 엘리야르 약간 야하게 생겼어. 가슴이 그냥 야르 야르테요. 그냥 엘리가 그냥 미쳤습니다. 뭐 딜러도 피 속성이거든요. 그냥 막 그냥 시뻘겋잖아. 그냥 캐릭터 자체가. 피맛 볼래? 이런 거 엘리야르 1tier. 1tier. 아린이 약간 아린가린한데 아린가린하거든요. 약간 딜도 약간 좋은 거 크산티아. 산티나는 얼굴은 아니지만 아주 좋다. 약간 가금하는 형님들 크산티아 바로 뽑습니다. 뽑으시고요. 한 개 뭐 단 뽑으로 뽑으실 것 같으면 not bad인데 막 가금을 해야 돼, 이 캐릭터는. 그래서 약간 무과금 형님들은 하나 나오면 키워볼 만한데 가금을 해야 되는 캐릭터다. 알버트는 약간 몸빵 약간 탱커 형인데 아직까지 탱커가 그렇게 막 필요하다 그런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한 1.5tier에서 한 2tier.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게 세이야, 오세이야, 산사르, 사르카, 엘리야르 이 정도만 뽑으시고 에드워드도 끼워줄게요. 이 5개 중에 하나가 나왔다. 바로 let's go. 아리까리랑 알버트랑 크산티아는 어차피 뭐 나오면 thank you고 이건 제외하고 알버트, 아린, 아트리시, 쓰레기 이 세 마리 정도, 세 마리가 만약에 하나 바로 5성이 나왔다. 그러면 좀 보류. 그래서 이 한 5개 중에 하나만 나오면 바로 무과금 형님들 출발하시고, 뭐 4성에서 키울 거는 뭐 다른 유튜브 보시면 될 것 같고, 대표적인 거는 뭐 양코 뭐 not bad, 루시안 좋고요. 그 다음에 리암 니슨 딸 구하러 갈 때 개꿀 다라시 딜 미쳤거든요. 그리고 약간 암흑이라 가지고 크산티아랑 아린이 없으시면 리암 니슨 딸 구하러 갈 땐 개꿀 다라시 리암을 또 키우시고요. 카베키가 독성 속 중에는 아트릭의 쓰레기이기 때문에 카베키 임마 안경 썼지만 졸라게 딜 잘 넣습니다. 카베키도 not bad. 그래서 루시안, 카베키, 리암 니슨 아니면 양코 이런 식으로 정도만 키우시면은 또 개꿀 따라하실 것 같습니다. 뭐 장비는 저는 뭐 한 현재 한 60만원 정도 질렀는데 락 같은 거 한 4개 나왔어요. 형님들은 좀 좋은 거 뽑으시고 저는 뭐 하겐다즈 대검 나와버렸네요. 그 아이스크림이라 가지고 몬스터가 녹아야 되는데 내 돈이 녹았어. 보통 이런 거 뽑는데 좀 돈이 좀 많이 든다는 거. 좀 좋은 5성마다 자기만의 그런 전용 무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행성조율기는 아까 그 산티나는 애 행성 조율을 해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거 전용 무기가 또 따로 존재한다는 것도 한번 말씀드리면서, 이건 가금의 영역이기 때문에 무과금 형님들은 그냥 캐릭터만 좀 잘 나오고 자기 캐릭터에 만약에 저런 5성 전용 무기까지 나오면 개꿀 따라시. 그러면서 이런 7장까지 가는데 무리 없이 또 밀 수 있고, 7장이 또 끝이 아니라는 거. 이 게임은 거의 파밍적인 요소가 강하기 때문에 7장이 끝나면 이제 시련의 탑이라는 게 또 주어지거든요. 탑을 또 올라가야 돼. 왜 시련의 탑이냐? 아, 내가 왜 이렇게 약하지? 그런 시련을 줍니다. 현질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시련을 또 주기 때문에 그런 시련의 탑을 또 올리면서 아, 내가 무과금 그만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걸 또 생각하게 하거든요. 시련을 졸라준단 말이야. 나도 아직 4층밖에 못 갔어. 60만원 현질했는데 아직 4층이야. 이 말이 안 되거든. 그래서 좀 더 현질을 해야 되나 좀 시련을 또 주고 있고, 그래서 뭐 덱 설정해가지고 자기 뭐 이렇게 맞게 공략, 땅 속성이 좋아야 된다. 근데 땅 속성을 내가 키운 게 없어. 그래서 다른 것도 많이 키우셔야 됩니다. 그래서 천천히 올라갈 것 같으면 이것도 키우고 저것도 키우기 때문에 시간이 또 많이 걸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련을 좀 준다는 거. 게임 영상으로 한번 또 가기 앞서서 일단 아레나 같은 거를 또 있고, 아레나도 있고, 한번 게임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? E 눌려가지고 자동 공격하면서 구르는 거 스페이스바 약 반자동으로 이런 식으로 때리는 거는 좀 이런 식으로 J <clears throat> 누르면서 큰 공격하고 이렇게 크게 공격하고 스페이스바로 구르고 반자동 형식으로 하면 좀 정신건강에 좋습니다. 그러니까 사르카가 공속이 미쳤거든. 이런 식으로 <clears throat> 탁탁탁탁탁. 근데 딜이 좀 약해 보이죠? 실제로는 강하다는 거. 이런 식으로 탁탁탁탁탁. 그리고 크산티아 뭐 이런 식으로 전멸 써주면서 이 바꿔가면서 애들이 좀 피가 많이 달았다. 사르카 바로 사르르 녹아버렸네. 세이야가 이렇게 뭐 살리지 못해. 나중에 살리는 것도 있는데 그런 거는 살리는 거는 조금 지금은 못한다는 거. 그래서 이런 거 좀 맛만 보여드릴게요. 제가 뭐 제대로 딜하는 모습은 좀 못 보여드리고, 일단 엔딩 컨텐츠는 혼자 이렇게 깨는 거는 조금 어렵다고 봐야 돼요. 그래서 처음에 혼자 솔로로 할 수도 있지만 팀플로 약간 가금한 형님들의 힘을 좀 빌릴 수가 있거든. 같이 좀 하실래예 해가지고 같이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같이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. 무과금 형님들 여기까지 좀 버스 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친추나 길드를 좀 잘 가입하셔가지고 가입을 좀 잘 하시길 바랄게요. 그래.
아들, 안 잘 끼가.
잘 끼다. 그래, 1대1, 1대1 하는 거 한번 매칭 이렇게 시간 좀 걸리는데 29레벨 걸리면은 뭐 바로 지지쳐야 되죠. 아, 난 26렙인데 뭐 거의 뭐 반 졌다고 보면 되거든요. 그러면 뭐 showdown이 아니라 바로 그냥 다운 됩니다. 엘리아르 바로 그냥 와, 화살 롤라 아프다. 이 답이 없죠. 나도 화살, 나도 니만 활 쏘나. 엘리아는 내가 잘 잡거든. 깜짝 놀랬지?
팡! 깜짝 놀랬을 끼야. 뭐 뭐고 이러면서. 어? 눈 돌아갔다, 에드워드. 에드워드 아빠거든요. 크산티아. 어이구야. 한 방에 죽었다. 어휴. 방금 크산티아 그냥 한 방에 에드 죽어뿐네. 다시 사르카로. 따이. 이런 식으로 후리치면 됩니다. 레벨은 좀 작았지만 약간 컨트롤로 이겼지 않나. <laughs> 컨트롤 보여준 건 없는데 왜 이겼지? 엔드 컨텐츠 끝나면 유물 파밍 뭐 혼자 해도 되고 두 명 해도 함께 두 명, 세 명까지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에픽이라서 크게 뭐 파밍을 할 필요 없는데 나중에 한 35렙, 30렙 이상부터 전설로 아마 바뀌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설템 노란색부터는 좀 파밍을 하시면 된다. 그래서 뭐 엔드 컨텐츠는 금방 끝낼 수 있어요. 시간이 크게 안 걸리니까 뭐 7장 끝나고 바로 시련의 탑 갔다가 약간 파밍 하시면 되거든요. 목걸이랑 반지 이런 것도 또 먹어야 되고, 지금은 에픽이라 가지고 크게 파밍을 할 단계는 아닌 것 같고, 적당히 이제 책 레벨이 있습니다. 이게 책의 주인 레벨 30부터인지 모르겠는데 한 30 정도 올라가면은 저게 아마 바뀌는 걸로, 모험 레벨 5, 6 정도 돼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좀 파밍을 좀 시작하시면 된다. 그리고 많이 그전에는 이 하이브에서 나온 게임인데 그전에는 약간 레어 느낌이었다가 해처리에서 레어 정도 했는데 아직 하이브 못 갔나 싶었더니 오늘 보니까 패치가 거의 뭐 하이브 됐더라고. 저그에서 거의 뭐 진화를 많이 했어요. 그래가지고 좀 게임이 좀 not bad하고 좀 재밌어요, 진짜로. 그 패치된 게 거의 갓패치가 패치가 돼가지고 신발 이게 좀 더 조금 빨리 차는 걸로 바뀌어가지고 금방 또 87개 돼버렸네. 무과금 형님들도 충분히 컨텐츠를 또 즐길 수 있고 잘 참으면 된다. 잘 참으셔가지고 하나씩 뽑는 재미, 그리고 육성하는 재미 또 느끼시면 또 되거든요. 굳이 내가 못 참겠다, 이거 결제 한번 하고 싶은데, 아씨 결제 뭐 하지?
아, 진짜 하나 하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초심자 패키지 1200원짜리 이거 하나 딱 지르세요. 이거 뭐 인연의 결정 5개 질러도 거의 안 지르는 게 낫지 않나, 이 정도면. 지르지 마세요 형님들. 돈 아끼시고 통닭 사드세요. 아셨죠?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에 또 좋은 거 있으면 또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. Bye.